네, 안녕하세요. 우기네홈케어의 우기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임팩 드릴에서 이제 사용되는 공구 중에 하나를 간단하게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제가 임팩 드릴을 제일 많이 사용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 굉장히 이거에 대해서 어떤 공구가 좋을까 많이 찾아보기도 하고 이렇게 사용도 해보고 해요. 그래서 지금 간단하게 하나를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작업을 하다 보면 어, 일반적으로 이렇게 쭉 하는 공간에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이 공간이 나오지 않는 곳이 있어요. 나사가 여기 있는데 공간이 이렇게 된다거나 여기 공간이 이렇게 뭐가 벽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돼가 이렇게 되지가 않을 때, 정상적으로 이렇게 박을 수가 없을 때, 그럴 때 이제 사용하는 공구인데요. 바로 이 공구입니다. 평소에는 저는 이 공구를 항상 이렇게 임팩 드릴에 껴놔요. 요거는 이제 어떤 거냐면, 요건 그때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자화기, 자석이 붙어 있어 가지고 강력한 자석이 있어서 나사나 그런 거 떨어지지 않게끔 사용하는 요 공구를 평소에는 껴놓고 있는데, 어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공간이 나오지 않을 때는 이 공구를 쓴답니다. 이거는 어떻게 사용을 하냐고 하냐면, 보통 평소 때는, 평소 때에도 이렇게 붙여놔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아까 제가 말했듯이 이렇게 벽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공간이 나오지 않을 때 이렇게 삐뚤게 박아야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러면은 분명히 나사도 제대로 안 박히고 이렇게 삐뚤어지게 되고, 그럴 때 이제 요거를 사용하는 건데, 요거를 여기 앞으로 빼세요. 이렇게 쭉 빼시면, 더 빼야 되나 보다. 쭉 빼시면 이렇게 이렇게 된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약간 꺾여 가지고 여기 다 돌아가요. 이렇게 다 돌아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자유자재로 이렇게 간단하게 꺾일 수 있는 거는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유자재로 여기서 힘주고 딱 하면은 이렇게 되죠. 여기를 잡아주셔도 되시고요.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잡으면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예, 이럴 때 사용하는 공구예요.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문, 문 이거 나사 이렇게 문을 교체를 하거나 문을 설치를 할 때 이렇게 안 나오는 경우가, 공간이 잘 안 나와가지고 이렇게 똑바로 안 박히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럴 때 이제 요거 같은 거를 사용하시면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으시죠. 예, 평소에는 그냥 이렇게 쓰시다가 그리고 그렇게 공간이 안 나올 때 이렇게 약간 살짝 빼셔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박으시면 된답니다. 이렇게 힘을 주면 당연히 이렇게 들어가지 않죠. 힘을 꽉 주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네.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공구예요. 아주 간단한 거지만 요게 필요할 때가 있어요. 네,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 아주 간단하게 음, 사용 방법이랑 이제 설명드렸는데, 저는 이제 디월트를 굉장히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디월트에서도 이런 제품이 나오다 보니까 디월트 제품을 구입을 했는데, 뭐 디월트 제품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제품 이런 비슷한 종류가 굉장히 많답니다. 꼭 뭐 디월트를 추천하는 게 아니고 어, 이런 종류의 이런 형태로 돼 있는 이런 공구를 추천을 하는 거니까, 뭐 공구를 이제 드릴이나 임팩트를 많이 쓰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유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네, 오늘의 영상은 아주 간단하지만 이제 공구 설명드렸고요. 간단한 영상이지만 어, 보시고 도움이 좀 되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